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와 그 거룩한 말씀을 인함이라. 이 말씀은 말씀을 어떤 자세로 받아야 되는구나.
주여.
받아야 되는가. 내 중심이 상하며 뼈가 떨리며 정말 내가 잘못 살았구나 회개하는 자세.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에 덜덜덜 떨리는 자세로 하나님 말씀을 받으면
주여. 아멘.
아멘.
취한 사람 같고 포도주에 잡힌 사람처럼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말씀을 어떤 자세로 받는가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럼요.
저거 내가 옛날부터 많이 들어왔던 말씀인데 한번 어떻게 하나 한번 들어보자. 이거 안 돼요.
예.
그런 자세가 아니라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 먹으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 누가 어, 이제 영안이 열린 사람이 천국에 이렇게 봤는데 천사가 뭐 하얀 것을 막 이렇게 떨어뜨리더래. 그리고 그, 그 뭐 하얀 솜털 같은 걸 떨어뜨리는데 어느 교회로 막 떨어, 떨어지더래요.
음.
그래서 보니까 어떤 사람은 말씀을 받으면서 아멘 아멘 하니까 그때마다 그것이 입으로 쏙쏙 들어가더라는 거야.
아멘. 어.
그게 이제 하늘에 만나고 쏙쏙.
아멘.
어떤 사람은 계속 조는 거야.
주여.
그러니까 입으로 들어가다 조니까 여기 탁 맞고 밑으로 탁 떨어지는 거야.
주여.
그래서 하나도 못 받아 먹어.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영적으로 정말 피폐하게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말씀을 한마디라도 저 말씀이 내 말씀이다.
아멘.
아멘으로 그런 말씀을 가지고 아멘.
아멘.
내가 저 말씀에도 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은혜가 넘친다는 겁니다.
네. 아멘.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예수님께서 목사님들과 저를 위해서 저주를 받으셨어요.
아멘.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우리, 우리의 죄를 다 갚아주셨다는 거예요.
주여.
그랬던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왜 십자가에 달리셨나요?
우리 죄 때문에.
우리 죄를 다 갚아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아멘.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아브라함이 받았던 엄청난 복을 누가 받게 하려고?
아멘. 우리가.
바로 내가, 목사님들이 받게 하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네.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죽으셨구나. 예수님의 보혈을 믿는 그 조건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갈라디아 사 장 육 절 너희가 아들인 거로 여러 목사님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 아들과 딸입니다.
주여. 아멘. 아멘.
그 아들의 영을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뭐라고 불러요?
아바 아빠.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 부르면 그분이 가만히 있을까요?
아빠. 아멘. 아니요.
아니요. 다 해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뭐야, 그 등록금 용지 갖고 와서 아빠 여기 등록금 나왔어요. 그리고 자는 자기는 눌러달라고 놀고 다녀.
아멘.
누가 걱정해? 아빠가 등록금, 아 이것을 어떻게 내지? 아빠가 걱정해서 아빠가 다 해주는 거예요.
아멘.
그 좋으신 아버지, 그게 여러분의 아버지.
아멘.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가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예수를 믿은 다음에는 우리가 종이 아니고 아들이니 신분이 달라졌어요.
아멘. 아멘. 예.
종에서 아들로.
아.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그것을 다 상속받아요.
아멘.
부모님 부자면 누가 받아요 그 상속을? 여러분들이 다 받잖아요. 그 부모님 것을.
어.
엄청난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신데 뭘 못 받겠어요? 다 받을 수 있어요.
아멘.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마귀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
아멘.
아멘.
성령을 받았으니 이는 이유가 있어요.
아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을 주신 거, 하나님의 선물을 알게 하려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어요.
아멘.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여러분 목사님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모든 축복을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고 함과 같으니라. 옛날에는 몰라요. 성령을 받기 전에는 하나님 축복이 뭔지 모르지만 지금은 하나님 축복이 뭔지 알게 되는 거예요.
예.
아멘.
그 다음 십 번 오직 십 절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받을 축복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니라.
아멘.
성령님이 모르시는 거가 있을까요?
없어요.
다 아셔요.
아멘.
여러분의 그 사정 그 문제 다 알고 계신다.
아멘.
그리고 도와주셔요.
아멘.
그러니까 걱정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괜히 머리 싸매고 걱정 근심 하지 마세요.
아멘.
아 주님, 아 주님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하세요.
아멘.
저도 뉴질랜드에 가 있는 그 선교사 그 우리 그 목사 이현민 목사님 때문에 막 참 그래. 이제 지금 나이가 거의 오십이 돼서 이제 저 담임으로 나가야 되는데 아직도 부교역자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답답한 거야. 한국에 아이들 때문에 교육 문제 때문에 들어올 수도 없고 막 어떤 때는 막 속이 상해. 그래, 아유 아이 그러다가 하나님 아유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아, 아, 아버지가 알아서 하세요. 나 몰라 나 몰라. 그러고 그냥 다 바뀌어버려. 그러니까 진짜 마음 편하더라고.
할렐루야.
아유 아버지.
아멘.
아버지 아들이니까 아버지가 알아서 그곳에 보내신 것도 주님이시니까 주님이 알아서 하세요.
그러니까, 아버지. 아멘.
아멘.
다 알아서 하실 거야.
아멘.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아멘.
여러분은 뭐라고요?
성전.
성전.
아멘.
얼마나 귀한 존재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아멘.
어디에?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여러 목사님, 장로님 안에
내 안에.
아멘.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예.
살고 계시는 것을 왜 알지 못하느냐. 제발 좀 알고 살아라.
아멘.
근데 우리가 때때로 그걸 자꾸 잊어먹고 살잖아요.
예,
그러니까 늘 성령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면 감사합니다.
예.
아멘.
오늘도 내 손 붙잡고 가세요.
네.
아멘.
항상 그렇게.
아멘.
누가 어떤 목사님 그랬다. 성령님 아침에 일어나면 꼭 그런데 성령님 안녕하세요. <laughs> 미국에 어떤 목사님도 잊어먹었네. 그 목사님 항상 그런데 성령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어떤 분은 그 옆자리에 운전은 옆자리에 아무도 못 앉게 한대.
네, 성령.
이 옆자리에 성령님이 함께 계신다고. 아무도 못 앉게 한대요. 그렇게 늘 성령과 동행하는 삶.
아멘.
왜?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제발 잊어먹지 말고 살아라 이거예요.
아멘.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나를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음.
여러분 목사님과 장로님 속에서 흘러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생수. 아, 이 여름에 생수 얼마나 시원하고 좋아요.
네.
아, 어저께도 막 삼십육 도, 삼십칠 도까지 막 나오는 나가는데 우리 장로님은 그 더운데 이만 보를 걸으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때 생수는 얼마나 시원할까요? 그거 마시면 갈증이 사라지잖아요.
아멘.
우리 안에 계신 그분이 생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이 여러분 안에서 그분이 생수로 넘쳐 나시는 거예요.
아멘.
기쁨이 넘쳐, 넘쳐나고 감사가 넘쳐나고 평안이 흘러 넘쳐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이 그렇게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아멘.
우리 김순호 목사님을 통해서 성령님이 나타나셔요.
아멘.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육체의 소욕은, 육체가 원하는 건 뭘까요?
좀 더 편히 쉬고 어? 잘 먹고 더 많이 가지고 싶고 명예, 막 물질, 사치, 권력에 다 가고 싶잖아.
네. 네.
그렇지만 성령님은 싫어해요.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이 싫어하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냐. 성령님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요? 전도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나눠주고 위로하고 용서하고 이런
감사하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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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것이잖아요. 그렇지만 육체는 싫어요. 왜? 자꾸 그런 거 하면 힘들잖아. 베풀면 내 돈이 나가야 되잖아. 용서를 하고 위로하고. 그럼 육체는 고달퍼요. 막 기도하면 아 오늘도 너무 더운데 그냥 기도하라니까 너무 힘들구나. 육체는 고달퍼.
어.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서로 갈등해요. 육신의 생각이 이 복음을 방해하는 거야.
네.
너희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그럼 우리 육체의 소욕대로 살아야 될까요? 성령의 소욕대로 살아야 될까요?
성령의 소욕.
성령의 이것도 가만히 있으면 육체가 이겨.
아멘.
그래서 안 돼.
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아멘.
성령님이 인도하심을 받아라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하면 성령께서 지시하는 대로만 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네. 네.
아까 육체 욕심 여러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거 이루지 아니한대요. 왜 아직도 우리가 복을 못 받는가? 우리의 욕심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성령을 따르면 엄청난 축복이 따라오는데 우리 육체의 소욕대로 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안 온다는 거예요.
아멘.
마태복음 십 장 십구 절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치 말라.
아멘.
그때 무슨 말할 것을 주시리니.
아멘.
어떤 위기 닥쳤을 때 전도하러 갔어. 또 막 이제 김윤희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에서 전도하다가 막 사람들이 신고해가지고 경찰서 불려가가지고 이제 뭐라고 말할까 어떻게 말할까 이렇게 그때에 성령께서 염려하지 말라.
아멘.
뭐라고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예, 아멘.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자.
아멘.
여러 목사님과 저, 저 속에서 말씀하시는 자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라. 그러니까 성령님 의지하시면 다 되는 거예요. 말하는 것도 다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이고 이걸 어떻게 말하나 걱정 근심할 필요가 없어요. 내 안에 그 크신 분이 여러 목사님들 안에 계시는 거예요.
아멘. 예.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성령님은 모든 것을 다 어떻게 하신다고요?
가르쳐
가르쳐 주신다.
아멘.
어? 전도를 어떻게 할까? 사업을 어떻게 할까? 자녀를 양육을 어떻게 할까? 아이고 이 김치는 어떻게 하면 맛있게 나올까? <laughs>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도 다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도 다 생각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성령을 의지하면 큰 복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아멘.
주여.
자, 오, 오늘은 이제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자기 아들을 시작.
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이가 그 아들과 함께
내어주신 어찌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아멘.
주지 아니하시리라. 아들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서 죽게 만드신 그 하나님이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어? 우리를 다 내주셨잖아요.
주여.
하나님이 예수님을 내주셨는데 아들도 주셨는데 그 귀한 아들 뭘 안 주시겠어요?
아멘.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주시죠.
다 주신다는 거야. 아들보다 귀한 것이 뭐가 있어요? 내가 자녀를 위해서 정말 뭐 심장을 신장을 띄워주라면 신장도 자녀를 위해서 다 해주고 싶은 것이 부모 마음이잖아요.
예, 예.
내가 자식을 위해서 대신 죽겠다 하면 죽을 수 있으면 내가 죽고 싶은 것이 다 부모잖아요. 그 아들까지 주신 하나님이 뭘 안 주시겠는가?
아멘.
주여.
다 주신다. 은사로 선물로 주지 아니하신다.
아멘.
그러니까 무엇이 있는지 우리가 구하면 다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 시작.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아멘. 아멘.
말세, 지금이 말세잖아요.
예.
주님 오실 때까지 말세인데 내가 내 영으로 성령으로 모든 육체에게 보내준다는 거야.
아멘.
당신은 뭐 지식이 많으니까, 당신은 뭐 어? 돈이 많으니까 이런 사람에게 준다는 것이 아니고 모든 나이, 학벌, 뭐 어떤 신분에 관계없이 다 주신다는 거야.
네. 아멘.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젊은 세대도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예언의 은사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주여.
예언이 뭐야? 믿음으로 말하는 것이 예언이야.
아멘. 주여.
말하면 그대로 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저는 어, 우리 에, 손자에게, 손자가 아직 공부를 왜 해야 되는 그걸 몰라요. 그냥 놀아요. <laughs> 시험 기간이 닥쳐도 그냥 놀아요.
맨날 그 뭐야 그 컴퓨터 아니면 저거 뭐야 핸드폰 끼고 살아. 그래 속이 터지죠. 그런데도 이제 우리 집에서 밥 먹고 집에 갈 때, 자 다비사, 너는 하늘에 속한 사람이다. 너는 성령의 사람이다. 너는 하나님의 대사다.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야. 너는 능력의 사람이야. 막 그렇게 말을 해줘요. 그러면 현관에 가만히 서서 그걸 다 들어요. 그래서 네, 네, 네 계속 대답을 하는 거야.
오.
그걸 다 들으면서 속은 터지지 마.
예.
계속 믿음으로 말하는 거야. 너는 반드시 그렇게 될 거다. 그렇게 말해. 그러면서 저희 한올교회에서 지금 한 달 내내 지금 음, 저녁 이제 이번 주일부터 어, 수련회 가요. 그러니까 아동부 수련회, 청소년부 수련회, 뭐 청년부 수련회 계속 이제 수련회를 떠나요. 그래서 한 달 동안 기도를 해요.
어.
근데 그렇게 가라고 해도 안 가요. 안 가는데 어느 날은 오늘 교회 가야 된대. 누구랑 가요? 저 혼자 간대.
오.
며칠 전부터 너 혼자 가? 그런데 너무 감사한 거야.
어머나.
그러더니 계속 며칠째 계속 혼자 지하철 타고 혼자 가요 교회를. 이것도 성령님이 그 마음을 감동시켜줘요.
아멘. 아멘.
누가 감동시키겠어요.
아멘.
그러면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계속 믿음은 말을 하면 그 말하는 그대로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교회는 부흥한다. 질병은 치료된다.
아멘.
너는 세계적 리더로 쓰임받는다. 잘 된다.
아멘.
아무튼 이렇게 예언을 하세요. 믿음으로 말을 하세요.
아멘. 아멘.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환상과 꿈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방, 방식 중에 하나예요. 늙은이들, 소망 없는 사람들 우리 다 그냥 거의 막 칠십 대 이렇게 됐잖아요. 소망 없는 자들도 비전을 가지라는 말씀이에요.
아멘.
그래서 목사님들이 이렇게 어? 할 일도 많은데 토요일마다 오셔서 이렇게 말씀을 삼으시고 오셨잖아요.
주여.
다 이렇게 하나님 쓰시려고.
아멘. 아멘.
이렇게 비전을 갖고 하나님, 어?
아멘.
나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하나님 복음을 위해서 쓰임 받을 거다 하는 비전을 가지고 하시면 하나님이 그 비전대로 쓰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 꿈을, 꿈을 꾸세요. 반드시 꿈을 꾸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꿈대로 이루어주십니다.
아멘.
사도행전 육 장 팔 절 시작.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아니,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하게 행하니.
저희가
스데반은 집사님이잖아요.
예.
집사님이라도 성령 충만하니까 기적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아멘. 주여.
여러분들은 목사님이시잖아요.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하면 어?
아멘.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목사님을 통하여 기적이 일어납니다. 목사님이 말하고 그 성도들 향해서 선포하면 그 선포하는 대로 됩니다.
기적이 네.
어? 쫄지 마세요. 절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아멘.
아멘.
사도행전 육 장 십 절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무엇으로 말했다고요?
성령으로.
지혜와 성령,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성령을 말하니까 저희가 능히 당치 못하여.
아멘. 아멘.
세상 사람이 우리를 당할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로 없어요. 세상 사람들이 깜짝 놀래. 우와, 세상에 저런 목사님도 계셨네. 와, 대단하시다. 여러분들이 다 그런 존재들입니다.
음, 주여.
긍지를 갖고 사세요.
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나타나시도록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절대로 쫄지 마세요. 여러분을 통해서 반드시 큰 일을 하십니다.
아멘.
고린도서 십 장 칠 절 십일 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남을 주시면 유익하게 하려 하시며 성령님이 왜 나타나게 하시는가? 유익하게 하시려고 나타나시는.
아멘.
어떤 얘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지혜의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지혜로 어떤 상황을 꿰뚫어 보고 하나님 뜻에 따른 바른 해결책이나 판단을 제시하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아멘.
예로 복잡한 어떤 갈등이 있는데 사람을 살리는 방향으로 결정을 내리는 거, 이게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음. 아멘. 아멘. 아멘.
그 다음에 지식의 말씀. 지식의 말씀은 기독교의 진리를 올바르게 알고 가르칠 수 있는 능력, 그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고, 사람이 알 수 없는 사실이나 어떤 정보, 또 <clears throat> 진리를 성령의 계시로 알게 되는 능력인 거예요.
네. 네. 네.
예로 어떤 사람은 과거 상황이나 현재 처지를 정확히 알 수 있는 것. 그 요한복음 사 장의 사마리아 여인, 어?
어.
그처럼 알게 되는 거. 이런 것들이 지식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저 예를 들으면 저는 하나님이 어, 어떻게 지식의 말씀을 주시냐면 갑자기 어떤 사람 얼굴이 일단은 크게 나타나요.
어.
그러면서 경제! 그래서 그 이제 경제라는 그 글씨와 그 사람 얼굴을 딱 보여주시는 거예요.
어. 음.
아, 이분이 경제적으로 어떤 것이구나.
경제 어렵다. 음.
그렇게 가르쳐 주셔요. 또 어떤 사람 뭐 어떻게 딱 그런 식으로 가르쳐. 이게 다 지식의 말씀이라는 거야.
음.
그리고 어떤 때는 이제 그날 교회에서 일어난 일, 딱 하나님이 그때 보여주신 거예요.
어.
어떤 이제 그 전도, 여자 전도사님 계셨는데 그분이 갑자기 교회를 사직을 한다는 거야.
어.
아, 이상하다. 근데 딱 왜 이런 걸 보여주시지? 근데 그날 이제 오후에 그 전도사님이 목양실에 들어오시더니 사직을 하신다는 거야.
어. 음.
이게 다 지식의 말씀. 이런 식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그, 그런 것들을 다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게 지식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네.
믿음. 이 믿음은 일반적인 신자의 믿음이 아닌 특별하고 강력한 하나님 능력을 신뢰하는 믿음이야. 불가능해 보이는 일에도 흔들림이 없는 확신을 가지는 능력이에요.
음.
그러니까 예로 기적이 일어날 것을 확신하고 믿는 경우, 제가 옛날에 어, 조용기 목사님 설교를 어, 저기 뭐야 티비로 한번 봤어요. 봤는데 예, 조용기 목사님 남미에 집회를 갔는데 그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귀가 없었대요.
어.
어, 어, 없어서 이제 조용기 목사님한테 이제 기도를 받으러 왔나 봐요. 그러니까 조용기 목사님이 뭐라고 하냐, 그 엄마한테 믿음으로 말하게 하라. 아이고 우리 우리 애기 귀 참 잘생겼네. 왜 이렇게 잘생겼냐. 아이고 이쁘다. 계속 그렇게 믿음으로 말을 하라고 가르쳤대요. 이제 조용기 목사님이 너무 잘생겼네.
어.
우리 애기 귀 왜 이렇게, 우리 애기는 정말 잘 들리게 생겼네. 왜 이렇게 잘생겼냐.
음.
계속 말을 하라고 했대요. 그렇게 집회를 마치고 다시 오셨어. 그러다가 한 삼 년 있다가 다시 그 남미 집회를 갔더니 그 교회 목사님 그러더래. 목사님, 목사님, 지난번에 그 말했던 그 아이 귀가요 생겨났다는 거예요.
어.
와, 낫구나.
어.
어, 맨 처음에는 이 귀가 이제, 이 귀가 완전히 없고 이제 속만 있겠지. 근데 조그마한 점 같은 것이 사마귀 같은 것이 하나 딱 생겼대.
예.
그러더니 이것이 점점 커지더니 귀가 만들어졌대요.
아멘.
이게 믿음이야.
할렐루야. 아멘.
우리 아이 귀가 다시 생겨날 걸 믿고 확신을 가지고 말하면 그대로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저 그것을 듣고 너무 놀라서, 아, 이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말하면 되는구나.
믿음으로 되죠. 아멘.
하나님 못하실 것이 뭐가 있어요.
아멘.
다 되잖아요. 다 되잖아요.
아멘.
아멘.
아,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병 고치는 은사. 육체적인 질병이나 정신적인 질병을 하나님 능력으로 치유하는 은사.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환자를 기도하면 환자가 낫게도 하시고, 우리는 이제 성령으로 도구로 하는 사역자예요.
아멘. 아멘.
우리가 무슨 힘이 있겠어요.
그렇지만 내 속에 누가 계신다고요?
하나님.
성령이 계시니까 이 손은 누구 손이에요?
성령이. 네. 성령님 손.
성령 손이에요.
하나님의 손. 네.
그러니까 그냥 해.
아멘.
아이고 내가 이것을 얹는다고 안 났으면 어떡해. 아이고 그것은 주님 마음이야. 주님이 어?
주님이 알아서.
그 사람 믿음이 어느 쪽까지 자랄 때까지 그냥 두시든가 아니면 한 번에 기도도 낫든가.
네.
나는 도구예요, 도구.
아멘.
네. 아멘.
그러니까 우리 걱정할 리가 없어.
아멘.
근데 우리는 아이고 안 났으면 창피해서 어떡하지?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고 기도를 안 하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그냥 주셨으니까 딱 얹고 기도를 해라.
아멘. 아멘.
우리는 도구니까.
아멘.
그러면 기적은 일어납니다.
<laughs>
그 다음 능력 행함.
아멘.
이것은 병고침을 넘어서 자연의 법칙을 초월하는 초자연적 기적을 행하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바람을 잠잠하라. 또 떡과 물고기를 이렇게 오병이어 사건 이런 것이 능력 행함.
네.
저는 주로 어떤 무슨 기, 뭘 많이 선포하냐면 이번에 너무 비가 안 왔잖아요.
예, 예, 예.
오늘 교육하려고 딱 나갔더니 은행잎이 노릇노릇해. 저 아파트 앞에 그냥 은행잎이 엄청 큰 나무가 많아요. 저희 집 바로 앞에도 막 그래서 제가 복도에서 보면 바로 그냥 손으로 다야. 근데 이게 다 노릇노릇해진 거야.
예.
너무 이게 가물어서. 그래서 이제 저가 이제 선포하는 거야. 야, 예수 이름 명한다. 사방에 있는 구름은 다, 어? 다 몰려올지어다. 사방에 있는 구름 다 물, 몰려와서 비는 내릴지어다. 저는 주로 이런 것을 많이 해요.
아멘. 아멘.
그러다가 정말 조금 있으니까 한좀 한참 하루가 지났나?
비가 엄청.
그 이튿날인가 비가 엄청 와가지고 이 갈증이 해소된 거야.
옥수가 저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아유 비가 왔다 그랬더니 우리 목사님 하는 말, 당신이 비 오라고 <laughs> 선포했잖아.
선포했잖아.
제가 하도 그런 것을 잘하니까 우리 목사님은 당신이 그렇게 하라고 했잖아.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뭐든지 믿음으로 하세요. 또 이제 태풍이 몰려온다고 그러잖아요.
아멘.
그럼 저 같은 뭐라 그러냐. 태풍은 오다가 소멸될지어다.
아멘.
아니면 서, 태풍은 진로를 바꿔서 뭐 동해상을 빠져나간다, 막 서해상으로 빠져나가서 저쪽으로 뭐 중국으로 가라 막 이런 식으로 저는 막 그렇게 선포를 해요.
갈지다.
아무튼 그렇게 하면 진짜 그런 태풍이 그런 피해가 별로 없는 거야. 어떤 목사님도 평택인가 어디 사는데 자기 그쪽은 절대로 어? 그 태풍 피해를 안 입는데 그런 식으로 명령을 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 누구예요? 성령의 사람입니다.
아멘.
능력의 사람입니다.
아멘.
믿음으로 말씀을 하세요.
네.
선포하세요.
아멘.
안 된다고 하지 마시고 하면 됩니다. 안 되는 거 뭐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아이고 이렇게 하다, 아이고 창피해서 안 이루어지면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해서 안 하니까 문제야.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들, 강도님들, 정말 우리에게 그 위대한 성령님이 계시니까 이제 그 성령을 의지하고 놀라운 기적을 행하는
아멘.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여. 네.
제가 오늘 여기까지 와야 되겠네요. 시간이 다 돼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많은 능력을 주신다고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무슨 일을 못하시겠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해서 사용하지 못할 것뿐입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 모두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